자, 안녕하십니까. 쾌걸 우럭입니다. 아, 오늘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평일에 연차를 내고 지금 탐사 출조 나왔습니다. 아마 올해 마지막 탐사 출조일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오천항 비바호를 탑승했고, 음, 올해 저는 아직 대광어를 못 만났습니다. 아, 그래서 대광어를 목표로 하긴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일단
네, 지금 현재 물때는 끝날 물, 어, 끝날 물 정도 되고 조류 속도는 한 영 점 육 노트.
어, 히트! 가운데 히트!
예, 벌써 히트. 어, 사이즈 괜찮.
자, 조마루님 히트. 사이즈, 사이즈 좋아요. 야, 일단 넣자마자 지금 첫 포인트 넣는데 가운데서, 아, 드롭봉, 드롭봉! 아, 사, 사자광 하나 나왔습니다. 아, 로즈가 연질대군요. 자, 아무튼 넣자마자 첫 번째 광어가 나왔고요. 배에서. 일단 뭐 최선을 다해서 오늘 목표는 세 마리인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가병 히트! 자, 가병님. 드롭봉 하시. 가병님 우럭. 어, 다시고님 우럭. 어, 우럭 사이즈 좋아요.
자, 우럭은 제일 물통에다 넣으세요.
오, 사이즈 좋다.
오, 우럭 씨알이 괜찮네.
이거.
우리 감녀형님은 더 큰 거 잡았는데.
자, 시작부터 사이즈 좋은 우럭이 가병님 나왔습니다. 육십칠이 나오면 대광어도 나와주겠지. 일단 뭐 아침 분위기는 끝내줍니다. 아, 날씨도 좋고 밋밋한 지형을 이어가다가 이제 급격하게 거친 포인트로 이제 진입하는 구간인데 그 부분에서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연속으로 채비 두 번 털렸고, 네? 지금 물이 안 가니까 입질이 약할 거야. 왔다. 왔어요.
그래, 있다니까.
어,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광어 같은데요?
네, 광어는 확실하고요. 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와, 우차. 딱 오자.
오.
지금 남, 다른 분들은 지금 핑크하고 빨펄에 지금 거의 반응을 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트리거 블루길, 블루길 웜을 넣었는데 아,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조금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 계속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전반적으로 낚시하기도 좋은 상황이고 주변에 배도 없고 물색도 뭐 썩 괜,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편이고, 어, 일단 반응하는 것들이 거의 지금 빨펄, 핑크, 그 다음에 제가 쓴 블루길인데, 빨펄을 넣으려다가 블루길을 넣은 이유가 지금 물색이 나쁘지가 않아 가지고 해도 뜨고 뭐 요런 경우에 종종 좀 블루길 웜으로 재미를 봤었거든요. 이게 뭐 낱말이 단발성으로 끝나면 뭐 웜을 좀 바꿔 볼 거고요. 조금 한두 번 더 넣어본 다음에 좀 바꿔볼 예정인데, 일단은 지금 물이 좀 죽어서 정조 타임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들물이 시작될 텐데, 그때 좀 물이 가면 조금 더 활발하게 입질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주변 분들 물어보니까 어, 입질 시원하게 들어오신 분도 있다고 하고 살짝 톡 치는 분도 있다고 하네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시원하게 빵 때렸는데 조금 더 오늘 이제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지켜보겠습니다.
오! 제가 준 웜이에요.
응?
제가 줬어요, 웜.
그럼 우럭인데?
병원?
어, 드롭봉 할게요, 드롭봉.
아, 괜히 줬네. 아, 워터멜론 괜히 줬어. 아니요?
야, 어렵다, 어려워.
하도 못 잡으러 줬는데 잡네요.
야, 어이, 참,
어려워.
아침 같지만 좀
그러게요. 아침에 좀 나오더니만.
오, 꾸러기 까비. 사진 하나 찍.
네. 어렵게 지금 또 오자 하나 했습니다. 아, 워터멜론에 세게도 안 쳤어요. 이번에 툭 하고 들어와가지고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인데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대박.
일단 오전 시작하면서부터 후끈 달아올랐었는데 분위기가 한 아홉 시 넘어서부터 이제 물 죽기 시작하니까 이제 입질이 뜸하더니 어, 뒤에서 가배왕님만 지금 연신 배에서 우럭 지금 열 마리째 잡고 계시고, 저는 그 오전에 오자 잡은 이후에 한 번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안 돼서 가배왕님이 이거 한번 써보라고 트리거 X 워터멜론 원을 넣었는데 어, 강력하게 입질이 안 들어오고요. 그래서 살짝 톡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럭인 줄 알고 쳤는데 지금 오자 광어 또 나왔네요. 오자만 두 마리 했는데 지금 현재 빅 사이즈는 배에서 육십칠 잡으신 뒤에서 세 번째 손님이 가장 좀 큰 광어가 나왔고, 폭발적인 그런 입, 입질은 없네요. 오늘 물도 좀 가는 날인데 생각보다 물빨이 세지가 않습니다. 아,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는데 어, 저는 오자 광어 두 마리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마지막 흘림이고요. 어, 요번에 흘려보고 안 되면 이제 저는 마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칠자 이상의 대광어는 안 나왔고 육자가 두 마리 나왔고요. 마리수도 오전에 반짝 했었는데 이상하게 한낮 되면서부터 좀 입질이 뜸해가지고 크게 이렇게 조망이 좋지 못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은 어, 제 뒤에 가배왕님이 우럭을 열세 마리 잡았는데 광어는 못 만나셨고, 저는 광어를 두 마리 만났는데 우럭을 또 한 마리도 못 만났습니다. 아무튼 뭐 특이한 날인데 우럭을 못 만난 것도 특이하고 뒤에서 광, 우럭만 연신 잡아낸 것도 특이하고, 음, 아무튼 뭐 오늘은 이제 이번 흘림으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고, 사월 삼십일 날 오월 일일 날 연속 출조가 잡혀 있어서 그때 다시 한번 또 대광어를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아직 제가 대광어를 못 만나가지고 어려움이 많은데 뭐 한 번은 주겠죠, 칠자급이. 일단 뭐 두 마리 만난 것만으로도 뭐 만족스럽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흘려보고 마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히트! 조심조심. 오, 광어네. 야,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우럭만 잡았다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가병님이 뒤에서 랜딩 중에 있는데 이게 우럭인지 광어인지 모르겠지만 때렸답니다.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어, 드롭봉에 사 점이야. 아, 광어 잡았나 봅니다.
아, 대광어 포인트에서 사자급. 자, 일단 어, 가비형님은 광어까지 만나면서 오늘 뭐 마리수는 제일 많이 잡. 어? 잡고 싶다! 히트? 아니야?
아, 얘 때렸어.
방금 사자를 올렸던 가비형님이 내리자마자 지금 또 히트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아, 현재 일광 십삼 우럭 일 놀래미로 지금 마리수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자, 어휴, 또 치네요. 또 범상치. 오, 들어가면 들어가면. 어휴, 이야, 이야, 육자? 와,
얘는 안 때렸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사이즈는 나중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아우, 카메라 안, 아, 사이즈가, 아, 사이즈가 그다지. 아, 우럭인가요 설마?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이 대광어 포인트에서
한 병!
일단 목, 목표는 달성했다, 삼광.
애들 벌, 벌써 산란해서 그렇게 큰데요?
야, 마지막 광어가 저한테 깻잎이었습니다. 깻잎이. 아, 카메라 킬까 말까 고민하다가 좀 입질 받자마자 켰는데 좀 늦긴 했는데 깻잎이 하나 왔네요. 야, 이건 뭐 방생해야죠. 아, 참. 방금 가배왕님은 옆에서 육자를 잡았는데 사자 잡고 내리자마자 또 육자. 근데 저는 이게 뭔지 참. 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오늘 뭐 이제 입항 직전인데 제가 사용한 로드는 다이와 루피나 로드, 연질 로드를 사용했고요. 어, 일단 마지막에 깻잎을 잡으면서 삼광을 했는데, 어, 입질이 아침에는 시원하게 빵 때렸고 나머지 두 마리는 그냥 입질이 별로 이렇게 시원하지 않았습니다. 수심이 좀 깊어서 좀 입질이 좀 시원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지금 오후 타임에는 입질이 좀 얕은 입질이 들어왔고, 어, 어, 배 전체적으로는 스무 장이 좀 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어, 일단 뭐 가배왕님이 연타로 지금 이광을 하면서 이광 십삼 우럭 일 놀래미, 저는 다행히 목표 달성 삼 광을 했고 한 마리 물론 방생이지만 오자 두 마리가 나왔고, 가배왕님은 사자 하나, 오십팔 센티미터 하나. 그러니까 배에서 지금 큰 광어는 육십칠, 육십오 두 마리가 나왔고요. 칠자는 안 나왔습니다. 어, 오늘 여기서 좀 마감을 하고 다음 시간에 사월 삼십일하고 오일 날 진짜 한번 다시 한번 노려서, 어, 좋은 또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주로 핑크가 강세였고 오후 되면서는 빨펄하고 모토일 애들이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조하셔가지고 낚시하실 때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